이 말씀을 가지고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명령이라는 데서 어 조금 음, 의아해 하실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는 모두 명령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오늘 보니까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약혼이라는 거예요. 약혼은 우리가 어 예전에 우리나라에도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결혼을 하려면은 무조건 약혼을 합니다. 약혼은 뭐예요? 약속한다는 뜻이에요. 너와 나가 결혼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약혼을 하고 일 년을 지난 후에 어, 결혼식을 합니다. 근데 약혼을 하면은 그 사람과 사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과 동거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했다는 거예요. 당신은 당신 집에서 나는 내 집에서 같이 따로 떨어져 살면서 이제 우리가 일 년 후에 약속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 약혼식을 해요. 결혼식처럼은 하지 않지만은 부, 부모들이 모여서 어, 약혼식 간단하게 예물을 주고 받기도 하고요. 또 식사를 하기도 하고요. 그 여러 가지 지역에 따라 풍습은 다르지만은 그런 약혼을 하는 예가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서 약혼을 했어요. 근데 이 당시의 법을 보니까 일 년 지난 후에 결혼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때 약혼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누구냐면은 그 사람을 처녀라고 부르잖아요. 아내라고 불러요. 약혼이 일단 되면은, 약혼이 성립되면은 그 두 사람은 부부처럼 살지는 않아도 말은 그 사람을 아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른 사람들도 모두 다 그를 그 사람의 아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때 당시에 다른 사람과 다른 남자와 어떤 동침을 한다든가 이러면은 그걸 간음죄로 처벌합니다. 근데 그 간음죄가 처벌하는 게요, 지금처럼 우리가 없어졌지만은 간통죄처럼 이렇게 처벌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당시는 만약에 그런 사건이 있었다면 그 두 사람을 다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데 어떤 방법으로 죽이냐 하면은 성 안에서 일어났던가, 그 동네, 동네에서 일어났을 때 여자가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었으면 둘 다 죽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여자가 반항하고 소리를 쳤다. 그러면은 여자는 살려줘요.
여, 남자만 죽어요. 근데 이 들에 그 성 안에 동네가 아니고 성 밖에서 그런 일이 이뤄졌다면 여자는 그냥 둡니다. 왜? 소리 질러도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 법이 보면은 성경의 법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런 큰 법이, 이런 큰 그 약속이 되어 있는 그 헌법에 이 약혼한 처녀가 임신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마리아라는 여인의 용기가 대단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같았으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약혼이 되어 있어요, 지금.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내가 지금 잉태하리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사람은 너는 곧 죽으라 이 말이에요. 세상적으로 판단을 보면. 나는 죽을 수 없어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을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알콩달콩 살아가려고 설계하고 있는데 나를 죽으라고요? 갑자기 마리아가 놀래서 뛰쳐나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대범함에 그 말을 받아들입니다. 물론 첫마디에 바로 수긍하지는 않았어요. 내가 지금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고 항변하기도 합니다. 어쩌면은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은 여인의 입장으로서 아니요, 나는 그렇게 할 자격이 없어요. 나는 더 살고 싶어요. 그렇게 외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은 약혼한 몸으로 잉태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게 소문이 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원래 이 사람들이 법에 보면 약혼을 해도 동침은 못하게 돼 있어요. 결혼이라는 건 뭐예요? 한 이 집에서 이제 결혼식을 하고 데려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동거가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은 뭐 좀 이야기하기도 그렇지만 뭐 그런 게 다 거의 없잖아요. 요즘은 살아보고 결혼한다. 살아보고. 그 세월이 그때 이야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이럴 수는 있지만 이 당시 법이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법을 존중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신앙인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약혼하는 모습을 여러 가지 봅니다. 야곱과 라헬의 약혼도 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야곱이 라헬을 위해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이 며칠같이 여겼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칠 년을 기다리는 이 야곱의 모습을 보십시오. 외삼촌의 딸하고, 그러니까 외사촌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야곱이 얼마나 사기를 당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내가 외삼촌 딸을 위해서 내가 봉사를 할 테니까 나, 그 딸을 나에게 달라고 내가 장가들겠다고 하니까 좋다, 칠 년만 고생해라. 칠 년. 칠 년만 고생하면은 내 삭수로 내 딸을 주겠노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재미있는 일이 벌어져요. 칠 년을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너무 웃기죠. 결혼했는데 누군지 얼굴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방에 들어가서 자고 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던 그 여인이 아닌 거예요. 다른 여인이 옆에 자고 있는 거예요. 놀랐을 거야? 안 놀랐을 거야? 이 당시에 모든 것을 보면은 이 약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약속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성탄절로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축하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귀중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약속, 하나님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약속, 우리는 그런 약속이 귀중한 거예요. 약혼의 약속도 귀중한 거예요. 그러나 인간은 자꾸 속입니다. 속고 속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린 하나님을 아는 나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피를 흘리신 그 역사를 아는 나와 여러분들은 속고 속이는 일을 이제 그만하자고요. 이제는 우리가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내가 약속을 하면 반드시 지키는 그런 신앙으로 변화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약혼의 특권이라는 것도 있어요. 약속의 특권. 신명기 이십 장 칠 절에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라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전쟁에 나갔어요. 전쟁에 나갔는데 보니까 싸우려고 보니까 사람들이 전체 무리는 많은데 시원찮아. 왜? 전쟁이라 적군이 쳐들어오면 죽고 사는 문제거든요.
근데 정신이 다른 데가 있으면 이 전쟁이 될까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래서 대장이 병사들을 불러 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부모님이 계시는 사람, 늙은 부모를 봉양해야 되는 사람, 손들어 이렇게 드는 사람이, 넌 집으로 가. 그 다음에 약혼한 사람이 있느냐? 약혼은 지금 이, 이때 약혼은 지금 약혼과 틀린 거예요. 지금 결혼과 틀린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이 남자와 약혼을 했어요. 그리고 남자가 전쟁에 가서 죽었어요. 이 사람은 남자를 알지도 못하는데 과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나는 말로만, 나는 우리 부모가, 아야, 우리 아빠가 친구하고 약속해가지고 술 한잔 먹으면서 내가 내 딸 이줄게, 너 아들 우리 사이하자 이래가지고 둘이 약속하고 나는 얼굴도 못 봤어요. 그런데 그 남자가 죽어버렸어요. 근데 난 과부로 살아가야 된다니까요. 처녀가 아니 뭐 남자를 보지도 못했는데 그 사람에게는 과부라는 명칭이 주는 거예요. 이게 약속이에요. 이게 약혼이에요. 우리가 이 약혼이란, 이 약속이라는 말이 여러분 우리가 농담으로 그렇게 말하죠. 약속은 깨려고 있다고 얘기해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약속은 분명히 지켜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이라는 것 얼마나 귀중한가를 여기서 깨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과 마리아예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아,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 이름은 마리아라. 마리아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너는 잉태하리라. 그리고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인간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 인간으로는 아무도 인정할 수 없고 될 수가 없는 일, 이 약속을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돌아가시고 삼 일 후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약속해 주셨던 거예요. 근데 안 믿었어요. 그 역사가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분명히 일어났습니다. 그런데도 안 믿어요. 그런데도 그 약속은 아니라고, 하나님 혼자 하신 약속이라고 우겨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미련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그 약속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오늘 이 성탄하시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약속했던 그 예수님이 오신 그 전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을, 다시 오심을, 그 약속을 얼마나 믿고 있느냐는 거예요. 인간과 인간의 약속도 이렇게 중요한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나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믿고 계십니까? 우리의 참 믿음이라는 것이 뭘까요? 나와 여러분들이 믿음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나는 신앙이라는 말을 합니다. 믿는다는 뜻이에요. 신앙. 믿고 바라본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나 이 요셉처럼 그런 신앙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요셉의 신앙을 보면은요, 굉장히 훌륭한 신앙이에요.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아직 내가 그 여자 약혼했어요. 그런데 아내예요. 약혼만 하면 아내라고 부른다고 했죠. 일 년 후에 결혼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하기 전에 애를 낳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을 나가서 이야기하면은 이 사람은 죽는 거예요. 이 여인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당시 법으로. 그런데 이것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여인이 불쌍한 거예요. 그 여인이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 저 젊은 여인이 어쩌다 실수 한번 해가지고 저 생명을, 저 사람, 아, 앞길이 우리말로 구만리 같은데 저 사람 생명을 죽여야 되는가? 혹시 이런 믿음으로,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시진 않습니까? 혹시 불쌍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요셉 같은 믿음이 그런 마음입니다. 이 요셉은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그 여인과 헤어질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헤어져야지 저 여인도 살고 나도 괜찮을까를 고민하는 거예요. 타협하는 거예요.
신앙은 타협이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들도 이렇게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여인도 살고 나도 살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으로 저 여인을 헤어지고 저 여인이 아기를 낳고 살아가는 방법, 그 길을 열어줄 수 있을까? 참 착한 사람이죠. 신앙은 착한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분명하게 결단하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보니까 신앙과 세상과 타협하는 모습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상과 타협하는 거예요. 신앙은 타협이 아니에요. 신앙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오직 하나의, 그러면 또 아, 저 너무 고지식하다. 신앙은 원래 고지식한 거예요. 인간이 보는 판단, 인간이 협상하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는 무조건 따라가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말을 한 왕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앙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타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타협할까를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이 보면 좋은 것 같아요. 기도도 열심히 하고요. 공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않고요. 아주 하나님 앞에 봉사와 헌금도 잘하는 신앙. 그런데 보면 항상 좋은 게 좋다고 타협하려고 그래요. 신앙은 타협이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의 타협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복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타협을 하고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고민하고 있는 그 새신랑한테 그 하나님의 사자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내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 속에서는 뭐가 있어요? 이 지금 요셉은 두려웠다는 거예요. 요셉은 두려워서 타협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두려워서 타협하고 있습니까? 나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두려움을 가지고 세상과 타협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바라보는 눈길 때문에, 세상이 바라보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타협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 명령합니까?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을 분명하게 합니다. 왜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을 썼을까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뜻이에요. 다윗의 자기의 가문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의 가문은 뭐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가문이에요. 한번 여기에서 마음속으로 모두 다 자신의 이름을 한번 넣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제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속에서 두려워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고 망설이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신앙 속에서 갈등하고 있습니까? 나의 신앙 속에서 어쩌면은 사람을 바라보면서 또 이쪽에 눈치 보면서 갈팡질팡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두려움을 제거해 버리는 신앙으로 성숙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보면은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부탁이 아니에요. 형제를 사랑하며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라는 거예요. 누가요? 다윗의 자손이. 누가요? 지금 현실에서 하나님을 믿는 나와 여러분들이 먼저 하는 그런 신앙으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어, 그러더라고요. 어떤 한 사람을 비판하는데 내가 그 인간보다 선배인데 내가 나이도 더 많은데 만나도 먼저 절대 인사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건방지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먼저 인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요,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 여러분, 나가서 전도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예요. 왜 전도를 하냐? 가가지고 그냥 가가지고 친절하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사랑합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예수 믿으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그 목사님 대답이 뭐라 하시냐면은, 사람들이 그럼 묻는데요. 당신 목사 아니냐고. 그 맞다고. 근데 왜 예수 믿으라고 안 하냐고. 그래 물으면은 예수 믿을 만한 놈한테 믿으라고 하는 거지. 말씀을 받아들일 사람한테 받아들이라고 하지. 받아들일 것도 아닌데 내가 왜 하냐고. 그런 자존심으로 해라는 거예요. 프라이드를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프라이드를 가지고 나가서 살아도 멋있게 살라는 그 얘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딱 듣고 나는데 맞다, 그렇다. 이게 예수 믿는다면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된 나와 여러분들이 프라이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너무 굽신거리지 말고 비굴하지 말고 아부하지 말고 우리는 사랑하면서 먼저 겸손해지는 거예요. 아부와 겸손은 다른 거예요. 내가 저 사람에게 뭘 얻으려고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부예요. 그런데 내가 아낌없이 저 사람을 주려고 하는 것은 사랑이에요. 우리는 사랑으로 공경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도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에게 용서하신 같이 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하신 것을 생각하면은요, 우리는 미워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을. 그런데 아직도 덜 돼가지고 사람 미워해요. 아직도 사람 바라보면은 미운 놈은 밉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또 명령하고 계십니다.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말고 실천하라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우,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다하라. 결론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무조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